윤지가 밀어줘.
야, 달려나가자. 가자, 가자.
아, 엄마, 엄마. 나 나라 기다리. 중국.
가자. 아, 나좀 더 나온다.
싱가포르.
우리 거. 아, 우영이가 먼저
네, 경기가 끝난 팀들은 운동장으로 오셔서 참가 메달 및 트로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경기 끝난 팀들은 참가 메달 운영장으로 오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때려! 샤! 야, 골대에 가 있으라니까 어디가 있냐?
야, 나준 나와.
아니지.
빨리 가라, 빨리.
코너킥이야?
야, 수비 막아야지. 사람 잡아야지, 사람.
은성아, 뒤로 더 가. 변은성, 넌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안교준, 세게 차야 돼, 세게. 교준아, 아니, 아니. 은성아, 저기로 더 가봐. 윤지야, 일로 와. 흰 줄로 와, 흰 줄로. 안교준, 세게 차.
그렇게 하면 안 돼. 교준아! 교준아! 발등으로 세게 차라니까 왜 인사이드로 살살 차?
이현아 방해 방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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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민엽이 어디 있는데?
엄마! 바로 뺏으러 가는 거야. 출발! 윤지야! 다리 잡아!
가만히
열에서 골대로 들어가! 열에서!
붙어!
붙어야 돼!
올라가라.
원생이 집중해. 사람 봐, 사람.
쟤! 사람 잡아!
뻥! 뻥!
따라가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가! 또 가!
붙어!
은성아 뛰어야지!
윤지 잡아!
야, 위험 지역에서만 걷어내면 된다고.
김기현 내려와! 수비에 더 와! 더 와! 더 와!
붙어!
더 와!
붙어야 돼!
김정우!
재현아 뛰어나가!
계속 쳐, 계속 쳐. 앞으로, 앞으로 가운데로 이제 가. 반대. 슛! 슛!
성아 집중해!
사람 봐.
아, 재현아! 강하게 차야지. 갖다 맞추면 들어가라, 거기서.
여기가 더 그건데?
아, 이쪽으로 공격이 오네.
사람 잡아!
짧다, 짧다, 짧다!
됐어! 뛰어라! 쟤!
목 안 쉬고 목 안 쉬고.
강하게 더 달려와!
어디로? 빵! 빵!
머리 왼쪽! 왼쪽에 재한이 올라오라고!
밀어!
슛!
재현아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안 가, 안 가?
머리 던져!
가야 돼.
빨리 와! 뭐야가! 야, 얘나!
오빠. 아까 오빠 있었잖아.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들어가자!
밀고 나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들어가자!
귀엽다 얘.
반대! 반대! 반대!
예란아, 적극적으로 더 뛰어야 돼. 더 뛰어야 돼. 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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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넘어와야지. 정신 좀 차려라.
주면 달려가! 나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요즘! 해, 시작해!
출발 변혜성해.
태양 해라, 수비해라.
지현아, 그렇지, 밀어. 지현아.
오, 좋다.
출발.
아, 따라가!
그렇지.
우진아, go!
계속 계속 가. 민지야 차.
야, 와연아, 킥 온다, 킥 온다.
지현.
벽, 벽, 벽!
민지야 공 들고 빨리 가. 민지가 차.
우진아.
박효준 들어가.
파울하면 안 돼.
지현아, 더 세게 밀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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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서! 에, 지한 붙어!
걷어내라.
걷어내, 걷어내.
시현아. 됐어, 됐어. 걷어.
뺏어.
걷어.
어.
뺏어.
아니, 시현아.
해.
빨리. 우영아, 걷어내야 돼. 터치하지 말고.
뛰어가, 뛰어가.
자, 걷어내, 걷어내.
맞춰, 맞춰. 오케이, good.
오케이.
야, 얘들아, 여기선 터치 안 해도 돼. 그냥 볼 오면 그냥 한 번에 뻥 차 앞에 맞아도 돼.
곤바라. 나 걸어 다닐래.
빨리 하자, 골킥 진짜. 야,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달려와서 재현이한테 세게 차.
재현아!
빨리. 됐어, 또 재현아 그대로 가자.
뛰어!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제발, 제발. 혼자 해, 혼자 해. 아니, 아니,
아! 재현아! 재현아, 잘했는데 줬어야지! 방금은 줬어야지! 별풍선 쌓입니다.
아, 아니요. 그냥 괜찮습니다.
별풍선.
전 그냥 막 하는 거여서 라이브로 가는 거.
별풍선 쌓입니다.
아.
자, 걷어내고! 나이스, 나이스!
와.
지우야, 가까이.
재현, 잘했어!
오늘 진짜 잘했어. 아, 효진이 오른쪽 가고 알겠지? 가운데.
교준아.
아, 차!
그래, 맞아. 지금 가운데 있는 있어, 왜?
걷어내야 돼, 그거 가자, 가자.
빡 차버려.
아, 준영!
마셔.
아, 임준영!
마셔.
늦잖아.
윤지가 차.
미리 봐야지. 그냥 여기만 보고 있어야 늦잖아.
정우야, 뒤로 와.
준영! 잘했으니까 빨리 와.
태윤아, 뒤로 와. 태규야, 골대 보고 때려 그냥.
재현아, 다리 펴고 있어. 다리, 아니, 앉아서 다리 쭉 펴.
뒤로 더 가. 뒤로 더 가.
자, 여기 앉아.
달려서 뻥 차.
여기 대고, 다리 쭉.
차.
다시 이렇게 마셔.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알았지?
으쌰.
이렇게. 땡기는 때 쭉 당기는 거고.
윤지야, 앞에 있어. 정우야, 뒤로 가. 태윤이 뒤로 와.
나진.
교준아, 저 끝에 가.
예람!
이지호.
아, 지환아, 뭐하냐?
또.
아, 앞에, 앞에.
앞으로 뻥! 뻥!
연기, 연기.
뻥!
은성이 또.
연기 한 명.
밀어!
지우야, 한 번 더 하자.
던져, 던져.
사람, 예람.
지우도 지우 뺏어, 뺏어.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은성 출발.
지우 들어가. 지우 들어가.
걷어, 걷어, 걷어.
가야지, 내려.
때려봐.
됐어.
Good shot.
나이스.
또 차.
우영아, 놔두고 와.
지우야 공봐. 김정우 뒤로.
예람.
이태율 뒤로. 유진 거기 있어.
피하면은 먹힌다. 피하지 마라. 그래, good.
예람.
거기 서 있어.
내려가지 마. 아니, 내려가지 마.
예람.
예람, 넌 일로 와야 돼. 거기 많아. 올라가라고. 너 가라고. 더 가. 응.
이지호 일로 가. 변은성 끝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가운데로 가라. 야.
윤지 잡아. 윤지 잡. 저희 거잖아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지우야 가자. 너 가. 끝까지 가. 그렇지.
걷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예람아. 끝까지, 끝까지. 올라가.
지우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 뛰어.
됐다, 됐다, 됐다.
걷어, 걷어, 걷어. 공 걷어. 그렇지.
Good, good.
괜찮아.
아, 잘한다.
예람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빨리 나와.
지우야 세컨 공방.
야, 차. 차.
슛.
예람 집중.
봐라.
됐다.
아, 피하지 마.
피해. 가, 물고 와, 끌고 와. 가, 가, 가. 뛰어, 예람 뛰어 올라가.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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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아!
반대. 반대.
축구하는 거.
아, 나이스. 가자, 지우야 가자. 그렇지. 끝까지. 지우야 끝까지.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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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뻥. 지우야 가자. 지우야 가자. 한 번 더. 그렇지, 끝까지. 지우. 와, good, good.
던져.
지우야 공방.
던져.
지우야 가자. 됐다. 이지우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안 붙어.
그래.
안 붙어?
차라고. 코너킥, 코너킥. 민지가 차. 민성아 뒤로 가. 정우야 흰색 줄, 태율이 흰색 줄.
그냥 가, 놔둬.
연은성 뒤로 더 가.
슛! 지우야 슛! 그렇지! 이지우 끝까지! 그렇지!
때려봐! 때려봐! 때려 그냥.
사이드 올라가, 사이드 올라가. 사이드 빨리 올라가. 예람 끝까지 올라가죠. 끝까지 올라가. 예람아 끝까지. 예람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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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유, 끝까지 예람. 때려 때려.
달려들어!
전아 아까처럼 찍으면 달려들어야지 아까처럼 나는 거야. 달려들어야 걔네들 멀리 못 차. 달려들어야 돼. 알았어?
건드려!
건드려 건드려. 시아 뛰어 뛰어 뛰어. 시아 뛰어 뛰어 뛰어. 예람아 뛰어 뛰어.
잘 맞지? 그러면서 달려드는 거야. 알았어?
뛰어 예람아 뛰어 뛰어.
됐다!
아! 뛰어내 때려요.
정우야
예람아 빨리 뛰어 내려와야 돼. 예람아 빨리 뛰어.
아, 가운데로 내려와.
도와줘야지 예람아 도와줘야지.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도와줘야지. 됐다 됐다. 아!
지우야 가자! 지우야 가자! 끝까지 끝까지! 반대주고 반대주고!
예람아 끝까지.
뛰어 내려, 뛰어 뛰어 내려, 뛰어 내려와. 뛰어, 공차, 공차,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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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걷어, 공 걷어야 돼. 공 걷어야 돼, 공 걷어야 돼, 공 걷어야 돼, 걷어, 걷어, 걷어. 반대. 예람아, 뛰어 들어가, 골대 뛰어 들어가. 자. 우진아, 화이팅! 우진아, 자, 저쪽에서 밀어도 돼, 그냥. 저쪽에서 밀어.
들어가. 들어가. 재현아.
그렇지, 와. 우후! 뛰어들어, 뛰어, 뛰어, 뛰어! 와!
야, 역시 축구 형제의 피자는 역시. 예람군, 재현이도 잘했어. 재현아, 그렇게 밀고 들어가야 골 찬스 나는 거야. 계속 밀어.
예람아, 계속 밀고 가야 돼. 계속 밀어.
자, 교준이
찬다. 앞에 막아. 잡아. 받아.
아, 참아 그냥 놔둬. 아, 뽑아 뽑아.
재현.
정우야, 일단 가. 하고 싶은 거 해.
공 봐, 공만 봐, 공만. 죽어. 예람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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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예람아, 뛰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현.
예람아, 공 피하면 안 돼. 공 피하면 안 돼, 예람아. 공 피하지 마.
지우야.
야, 우진 나와. 야, 지한이 형 내려.
지우가 뺏어.
야, 지한이 한 칸 올라.
예람아. 아니, 예람 기다려.
재현아, 받을 준비해.
재현이. 어.
앞으로 팍.
예람아, 올라가. 골대 앞으로 들어가. 골대 앞 들어가, 예람아.
정우 형 내려.
예람아, 막아, 막아. 수랭 막아, 예람아. 옳지. 막아, 막아. 끝까지 막아. 막아야 돼, 예람아. 끝까지 가서 막아야 돼. 예람아, 막아야 돼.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재현.
내려와, 도해람 내려와.
끝났다. 오! 이겼다, 이겼다.
인사하고 와. 얘들아.
아이고야.